네, 테슬라의 주가가 오늘 6% 정도 하락을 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400달러 밑으로 내려와 있는 상황인데, 지금 떨어지면 떨어질수록 우리가 빠르게 대응을 해 나가는 게 중요할 것 같아요. 지금 현재 주가가 하락은 하고 있지만 앞으로 어디까지 떨어질 것인지, 그리고 어디쯤에서 반등이 나올 것인지 이번 영상 통해서 모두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최근 테슬라 관련된 이야기들이 많이 나오고 있는데, 사이버 트럭이 라스베가스에서 폭발했다는 이야기가 나왔죠. 근데 이게 내용을 자세히 보면은 일종의 폭탄 테러였어요. 의도적으로 폭탄을 설치하고 테러를 감행을 한 건데, 근데 여기에서 보시면 굳이 다른 차량이었으면 언급이 안 됐을 텐데 테슬라 사이버 트럭이다 보니까 계속해서 이 모델명이 언급이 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미국 내에서도 어느 정도 의도적으로 테슬라의 이미지에 대해서 안 좋게 하려고 하는 언론들이 좀 있다라는 것을 알 수 있죠. 아무래도 머스크가 이 정치적 활동을 많이 보이다 보니까 이러한 일들이 좀 더 많아지고 있는 것 같은데, 뭐 어찌됐건 간에 이런 뉴스들이 있었고, 진짜 하락 이유는 테슬라의 4분기 인도량이 발표가 나왔었죠. 그래서 테슬라가 사상 최초로 작년 대비 판매량이 감소했다라는 이야기가 나왔습니다. 그래서 이로 인한 쇼크로 인해서 주가 하락이 나왔던 거고, 아니 이렇게 되면은 실적이 안 좋아지는 거 아니냐, 뭐 이런 이야기들이 나올 수 있어요. 뭔데 이 실적 관련된 이야기들은 제가 기존 영상에서도 여러 번 언급을 드렸던 내용입니다. 그러니까 테슬라가 올라가고 있을 때도 그러니까 실적이 뒷받침돼주지 않으면 주가는 한 차례 하락이 나오거나 조정이 나올 수도 있다라는 것을 말씀을 드렸었고, 기존에도 올해 인도량이 작년 대비해서 줄어들 수 있다라는 것은 얼마든지 여러분들도 알고 계셨을 거예요. 뭐 예상 판매량이 51만 5천 대가 달성을 해야 된다라고 했는데, 사실상 그동안의 기록을 보면 51만 대 판매하는 게 그렇게 쉽지만은 않습니다. 그리고 뭐 중국이나 유럽이나 이런 쪽에서 판매량이 좀 감소했다는 이야기들이 나오면서 사실상 51만 대 판매는 좀 어려웠다라고 보고 있고, 그래도 49만 5천 대 정도가 팔리면서 지난 분기에 판매됐던 46만 3천 대보다 올랐고, 작년에 판매량이었던 48만 4천 대보다도 올라간 수치를 보여줬죠. 자, 이 말은 무엇이냐, 결국에 우리가 실적을 따질 때는 전년 대비해서 올라갔냐 내려갔냐 이런 것들을 가장 많이 비중을 두고 본단 말이에요. 그렇게 봤을 때 전년 대비해서 판매량은 확실하게 증가를 했고 매출도 증가할 거라고 보고 있는 거죠. 뭐 지난 분기는 말할 것도 없는 거고, 지난 분기 때 실적 발표 이후에 테슬라가 올라갔던 이유는 작년 대비해서 수익률이 개선되고 결론적으로 주당 수익이 잘 나왔기 때문에 실적 발표 이후에 주가 상승을 만들어낼 수 있었던 건데, 자, 그렇다면 과연 올해는 어떻게 될까요? 자, 테슬라 4분기 실적 발표가 1월 29일에 예정되어 있는데, 발표 결과가 나오기 전에 주가가 어떻게 흘러갈지에 따라서 약간은 수치 조정이 있을 수 있겠는데, 일단 실적 발표 이후에 상승할 가능성이 더 높다라고 보고 있어요. 뭐 그 이유는 뭐 이게 좀 더 상식적으로 생각을 해보면 우리가 알 수 있는 내용인데, 테슬라 2024년 인도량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가장 많이 줄었을 때가 1분기였어요. 1분기 때 많이 줄어들었었고, 그리고 2분기 때 전년도와 비슷한 수치를 보였었죠. 그리고 3분기 때는 전년도보다 조금 올라간 수치를 보였는데, 결국에 올해 농사가 좀 잘 안 될 수밖에 없었던 이유가 1분기 판매량이 저조했기 때문이고, 테슬라의 주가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미 1분기 때 이러한 요소들이 전부 다 적용이 돼서 그동안 주가가 제대로 된 반등을 못 만들어냈던 거였죠. 그래서 2024년 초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주가가 이렇게 하락하는 모습이 보여졌었고, 여기서부터 실적이 다시 한번 올라오기 시작을 하니까 주가가 다시 한번 올라왔던 겁니다. 거기다가 플러스 이제 자율주행, 그러니까 로보택시에 대한 기대감으로 인해서 주가가 여기까지 올라왔는데, 그러니까 이미 실적에 대한 요인들은 1분기 때 다 적용이 되었다라고 보고 있고, 그리고 지금 여기서 추가적인 상승을 만들어낸 건 다른 모멘텀이었기 때문에 당장에 뭐 판매량이 줄어들면은 당연히 투자자 입장에서는 실망 매물들이 나올 수는 있습니다. 하지만 이걸로 인해서 테슬라의 미래적 가치, 그러니까 지금까지 올라왔던 잠재적 가치가 변동된 건 아니기 때문에 다시 한번 지지를 받고 올라가줄 가능성이 높다라는 거죠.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자, 그렇다면 여기서 떨어진다라고 했을 때 우리가 어떻게 대응을 해야겠어요? 추가적으로 어디까지 하락을 하는지, 어디에서 지지를 받는지 이런 것들을 확인을 해본 다음에 우리가 매수 타점을 다시 한번 잡아가야겠죠. 제가 10월 23일에 3분기 실적 발표 전에도 영상을 찍으면서 핵심 포인트를 전달드렸었죠. 이때도 실적이 아직 미지수지만 전체적인 상황으로 봤을 때 상승 가능성이 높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리고 나서 주가가 앞으로도 올라갈 거라고 여러분들한테 이렇게 217달러에 있을 때부터 매수 타점을 잡아드렸단 말이에요. 그래서 지금도 역시 마찬가지로 이러한 매수 타점이 우리한테 나오고 있는 거고, 이럴 때 우리는 지금 당장에 떨어지는 주가를 보는 게 아니라 앞으로 올라갈 주가를 바라보면서 다시 한번 매수 타점을 잡아갈 필요가 있는 겁니다. 그리고 앞으로 자율주행 관련된 호재들이 나올 것들이 많기 때문에 우리가 여기서 매매 타점을 잡아가는 게 굉장히 중요하겠죠. 그래서 앞으로 나올 호재라고 하면 뭐 유럽이나 중국 쪽에서 자율주행 규제 완화 승인이 나왔다, 뭐 이런 뉴스가 나올 수도 있고, 그리고 신규 모델 출시도 상반기에 예정되어 있기 때문에 이러한 호재들로 인해서 다시 한번 주가는 올라갈 거라고 보고 있어요. 그래서 여기서 매매 타점을 잘 잡아가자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는 거고, 매매 타점 함께 잡아가실 분들은 제 번호로 테슬라라고 남겨주셔가지고 이번에 나오는 기회는 놓치지 말고 여러분들이 반드시 잡아가셨으면 좋겠어요. 지금 이렇게 떨어지고 있을 때 우리가 싼 가격에 살 수 있는 기회, 지금 전체적으로 시장이 하락을 하다 보니까 가치 조정이 나왔던 거고, 여기다가 인도량 이슈까지 나오면서 추가 하락으로 이어졌을 때 이때가 오히려 기회라고 보고 있으니까 이 기회 놓치지 말고 함께 잡아가자고요. 그래서 여기서 어디까지 지지가 나오고 어디서 반등이 나올 거라고 봤을 때 일단 가장 가능성이 높은 것은 여기 340달러에서 50달러 사이에서 지지 구간을 만들어줄 가능성이 높습니다. 기존에도 해당 구간에서 지지를 받다가 다시 한번 올라가 줬기 때문에 이 구간에서 잠시 맴돌다가 그리고 나서 뭐 중간중간에 호재가 나온다거나 악재가 나온다거나 아니면 시장이 큰 폭으로 상승을 한다거나 하락한다거나 이런 요소로 인해서 여기서 왔다 갔다 해줄 가능성이 높아요. 뭐 아직까지 실적이란 요소가 명확하게 나온 게 아니기 때문에 좀 매수세가 위축될 가능성도 어느 정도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우리가 매수 타점을 잡아갈 필요가 있는 거고, 오히려 이런 구간이 앞으로 내년까지의 테슬라를 바라봤을 때 싼 가격에 테슬라를 살 수 있는 엄청난 기회가 될 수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앞으로도 이 매매 타점들 여러분들한테 모두 공유 드릴 테니까 함께 매매하면서 우리가 함께 수익을 만들어 가자고요. 자, 마지막으로 구독자 이벤트를 준비했는데요. 저희 채널은 아직 초기 채널이기 때문에 빠른 성장을 위해서 여러분들한테 여러가지 혜택을 드리면서 성장해 나가고자 이렇게 이벤트를 준비를 했습니다. 자, 다음 퀴즈의 정답을 아시는 분들은 번호 또는 종목명을 남겨주시면 제가 여러가지 혜택을 드리려고 하는데요. 자, 첫 번째는 현재 교보문고에서 판매 중인 제가 직접 쓴 책 주식으로 월급 만들기라는 책인데, 저도 주식을 처음 시작을 할 때 남들처럼 이렇게 개인 투자자로 시작을 했고 직장을 다니면서 시작을 하면서 뭐 깡통도 차보고 개미털기도 당해보고 이런저런 경험을 하다가 어느 순간부터 수익이 만들어진다라는 것을 볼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주식으로 월급을 만들어갈 수 있었던 노하우를 적은 책인데요. 자, 책 내용은 주식 차트 보는 법부터 시작을 해서 종목 선정, 어떤 종목을 선정을 해야 될지, 그리고 우리가 수익을 내기 위해서 어떤 전략을 해야 되는지, 그리고 직장인들한테 맞는 매매 전략도 이렇게 정리해둔 파일입니다. 그래서 이 내용을 참고하신다라고 하면 여러분들이 앞으로 주식 투자하는데 많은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하고, 현재 13,500원에 판매 중이지만 제가 이 수익은 포기하고 이벤트에 참여해 주시는 분들한테 무료로 제공해 드리려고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도움될 만한 정보들 많이 적어놨으니까 이 책 한번 받아보신 다음에 참고해 주시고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앞으로 향후 안정적으로 투자할 수 있는 프리미엄 배당주 종목들 리스트를 준비를 했는데요. 최근 3년간 주가 상승과 지속적인 배당률을 보였던 종목, 그리고 매출 규모가 뭐 1억 달러, 영업이익은 20% 이상인 종목들, 거기다가 금리 인하 수혜까지 기대되는 종목을 list up해서 지금 저희 구독자분들한테 제공해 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앞으로 이런 종목을 투자하신다라고 하면 안정적으로 수익을 창출할 수 있기 때문에 저희 구독자분들 수익 만들어 가시라고 이 종목들 공유해 드릴 테니까 이런 혜택들 받아가실 분들 이 이벤트에 참여하셔가지고 정답을 아시는 분은 010-7425-0506 이 번호로 번호 또는 종목명을 남겨주시면 이 두 가지 혜택을 제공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대신에 저희 구독자분들한테 제공해 드리는 혜택이니까 구독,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고 앞으로도 좋은 영상으로 여러분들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